안녕하세요. Aging Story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매년 10만 명 이상의 65세 이상 노인이 낙상으로 입원 치료를 받고 있고요. 그 중에 1만 명 이상은 부상 정도가 심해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노인이 거주하는 주택에서 낙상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다는 사실입니다. 서울주택도시공사 김지연 연구원에 의하면 우리나라에서 낙상사고로 드는 비용은 의료비와 노인 장기 요양비 등 직접 비용만 1조 6천억대로 추정되는데요. 일본에서는 국가 차원에서 노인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주택 개조 비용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 저소득층 노인 가구를 대상으로 한 주거 개선 사업 정도 지원하고 있을 뿐 일본처럼 국가 차원에서 본격적인 지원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노인 안전사고와 주택 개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나 일본이나 집에서 발생하는 노인 안전사고를 보면 화장실이나 욕실에서 넘어져 입원하거나 그 부상 정도가 심한 경우 합병증으로 사망하기도 하고요. 화장실 문이 고장나 갇힘사고로 고생하다 구조되기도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화장실 갇힘사고로 인한 사망사고 피해는 아직은 없습니다만 얼마 전 일본에서는 50대 여성이 자신의 집 화장실에 갇혀 탈수병과 열사병으로 사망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집에서 일어나는 이런 노인 안전사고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노인이 조심하는 수준을 넘어 노인이 거주하는 집을 노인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바꾸어 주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나이 들수록 좀 더 조심하면 되지 굳이 돈 들여 집까지 바꿔야 할 필요가 있을까 생각하는 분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노인들도 아직은 돈 들여 집을 개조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소극적인 듯합니다. 한국주택학회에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국토교통부와 서울시에서 수행한 2021년 주거실태조사 자료를 분석한 결과 주택개조가 필요한 사항에도 오랫동안 살아서 잘 적응하고 있기 때문에 함께 사는 자녀들이 오히려 불편하지 않을까 해서 또 비용이 부담스러워서란 이유를 들어 불편하고 좀 불안하지만 집수리까지는 생각하지 않는다고 응답했습니다. 물론 노인의 입장에서는 집을 자신의 신체 능력에 맞게 바꾸면 지금보다 안전은 하겠지만 비용도 부담스럽고 또 함께 사는 자녀들이 오히려 불편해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내가 좀 더 조심하지라고 생각하는 건 어쩌면 자연스러운 반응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노인 안전사고는 한번 일어난 장소에서 또다시 일어날 확률이 매우 높다고 합니다. 내가 좀 더 조심하지 하는 다짐 정도로 가볍게 넘어갈 사안은 아니라고 봅니다. 집에서 일어나고 있는 노인 안전사고 관련 자료 하나 보겠습니다. 한국소비자원에 따르면 최근 4년간 소비자 위해감시 시스템에 접수된 23,561건의 노인 안전사고 중 62.7%가 낙상사고였고요. 낙상사고가 일어난 장소는 주택이 74%로 가장 많았습니다. 주택에서는 욕실과 화장실이 가장 많았고요. 낙상의 이유로는 바닥이 미끄러워서가 가장 많았고, 그 다음으로는 문이나 문턱에 걸려서, 그리고 어지러워서 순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통계청의 사망원인 통계에 따르면 매년 10,000명 이상의 노인이 낙상으로 사망하는데요. 낙상으로 인한 사고 사망은 교통사고에 이어 노인 사고 사망 원인 두 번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건국대 건축학과 권오정 교수는 젊은 사람들에게 맞춰진 주택 구조가 노인에게는 안전을 위협하는 흉기가 될 수 있다며 노인 안전을 위해서는 집을 개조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대개 노인들의 경우 낙상사고를 당하게 되면 낙상의 원인이 된 부분을 개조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이 부주의해서 사고를 당했다고 자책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가족들도 마찬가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러나 권 교수에 따르면 노인 안전사고는 조심하지 않아 일어나는 것보다는 노화나 노인성 질환의 결과로 인해 보폭이 좁아지고 반사신경이 둔화되는 등 신체 능력이 떨어져 일어나는 사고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노인의 신체 능력에 맞게 집을 개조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럼 우리보다 고령화에 앞선 일본은 어떨까요? 일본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노인 안전사고의 70% 정도가 주택에서 발생하고 있는데요. 최근 일본의 한 기관에서 65세 이상 노인의 안전사고 669건을 분석한 결과 전체 사고 건수의 77.1%가 거주하는 집에서 미끄러지거나 넘어져서 다치는 낙상사고였습니다. 이에 일본 정부는 우리나라 노인 장기요양보험에 해당하는 개호보험에서 가구당 20만엔, 우리 돈으로 약 200만원 범위 내에서 주택개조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서 저소득층 노인 가구를 대상으로 한 주거 개선 사업 정도 지원하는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일본과 같이 국가 차원에서 본격적인 지원은 하지 않고 있는데요. 서울주택도시공사 김지연 연구원은 낙상사고로 드는 비용이 의료비와 노인 장기요양비 등 직접 비용만 1조 6천억대로 추정되는데도 우리 정부의 정책 지원은 주거 개선 지원 사업 정도의 제한적 수준에 머물러 있다며 정부 지원 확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건국대 건축학과 권오준 교수의 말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젊을 때는 대부분의 시간을 집 밖에서 보내지만 노년기에는 반대로 대부분의 시간을 집안에서 보내게 됩니다. 주택의 구조가 불편해서 화장실을 가고 식사 준비를 하는 등의 기본적 활동이 어려워지면 활동 반경이 점점 좁아들고 활동성 저하는 결국 인지기능은 물론이고 신체 기능의 저하를 가속화시키게 될 것입니다. 계절에 따라 옷을 바꾸어 입듯이 나이가 들면 노화 진행에 따라 집도 필요한 부분을 바꾸어 줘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